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면 어떤 기분일까? 막연한 꿈 같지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자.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되었으면 펜을 들고 막대한 부를 어떻게 사용할지 적어 내려가자. 이때 자신이 어디서 행복감을 느끼는지를 기준으로 작성해야 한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개인의 관심사와 가치, 신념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당신은 어디서 행복을 느끼는가? 당신의 노트에는 열정 가득한 취미활동, 고급 레스토랑에서 즐기는 우아한 식사, 이웃과 나누는 소소한 대화, 훌륭한 책과 영화, 안락한 집과 가전제품, 귀엽고 충성스러운 반려동물, 사랑하는 가족 등이 적혀 있을 것이다. 이제 당신이 작성한 목록을 찬찬히 살펴보자. 돈이 없으면 이루어낼 수 없는 목표도 있겠지만 단순히 마음가짐을 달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목표도 있을 것이다. 태도가 사회적 지위를 결정한다 라는 말이 있다. 하지만 지위가 태도를 결정하기도 한다. 다시 말해 스스로의 위치에서 감사함을 찾을 수 있다면 긍정적인 태도를 지닐 수 있다. 너덜너덜한 신발에 불만을 가지기 전에 두 발이 온전하다는 사실에 감사하자. 매일 출근길에 나서며 투덜대기에 앞서 직장이 없는 그런 자들의 서러움을 떠올려라. 지난밤 남긴 음식을 억지로 데워 먹으며 얼굴을 찡그리기 전에 무료 급식소를 찾는 사람을 생각하라. 자녀가 자신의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는다고 혀를 차기 전에 아이가 아프던 때를 떠올려 보라. 풍요로운 삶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면 자신이 얼마나 부유한 사람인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 당신이 만족스러워할 만한 인생은 마음의 여유에서 비롯된다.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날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으로 채워나가라. 이는 인생의 성공 계좌를 두둑히 채우는 자산이 되어줄 것이다.
이처럼 인생을 풍족하게 만드는 것들을 하나씩 찾아 성공 계좌에 넣다 보면 세상에서 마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해야 할 일을 미루는 습관은 은밀한 도둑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의지를 앗아간다. 이 교활한 악당은 더 높은 꿈에 다가갈 수 있는 잠재력을 갉아먹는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다 보면 어느새 삶은 이도저도 아닌 것이 되어버리고 결국 우리는 게으름뱅이로 전락하고 말 것이다. 일을 미루는 행위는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미리 포기하는 것과 같다. 미루는 습관이 계속되면 실패는 이미 예정된 수순이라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을 거듭하며 스스로의 운명을 설계한다. 선택을 미루다가는 결코 원하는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 그러니 선택하라. 그리고 한번 선택했으면 미루지 말고 행동하라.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일만을 하겠다는 태도로는 성공하기 어렵다. 영감이 찾아올 때까지 무작정 기다리거나 완벽한 시간, 완벽한 장소를 찾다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시간만 흘려보내고 말 것이다. 완벽한 타이밍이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운명처럼 기회가 찾아오리라는 착각을 버려라. 도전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는 지금이고 도전하기 가장 좋은 수단은 현재 당신에게 주어진 재능이다. 이를 깨닫는다면 미루는 습관을 고칠 수가 있다. 미국의 사상가 랄프 에머슨은 바로 행동하는 습관이 미루지 않는 힘을 길러준다고 이야기했다. 우리는 에머슨이 가르쳐준 지혜를 매일 되새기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 창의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열정도 넘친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고민하고 계획을 세운다. 이들은 회사나 조직의 발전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이다. 매사에 부정적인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이디어를 행동에 옮길 의지가 없거나 용기가 없다. 그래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감추기 위해 다른 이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무시하고 싶은 것이다. 상상력과 창의력은 행동력을 높이기 위해 영혼에 주입하는 연료이다.
작가 줄리아 카메론은 창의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각자의 내면에 존재하는 예술가를 살찌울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한다. 혹시 자신에게 창의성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가? 그렇다면 일주일에 한 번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에 완전히 몰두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당신의 내면에 숨쉬는 예술가와 만나서 영혼을 풍성하게 하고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다. 회사를 경영할 때도 이와 비슷하게 브레인스토밍 시간이 필요하다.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얻은 상상력과 창의력은 생산성에 불을 지피는 연료가 되어준다. 이 세상에 상상력이 없었다면 그동안 각종 기업에서 내놓은 수많은 제품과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다양한 문명의 이기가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다. 상상하는 시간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상상은 현실과 아무 관계없다고 단정지으며 자유로운 상상을 즐기는 일을 망상에 빠진 사람 취급한다. 그러나 상상으로 창의력을 키워 꿈을 실현한 이들도 분명히 있다. 하늘을 나는 상상을 하며 비행기를 발명한 라이트 형제가 그렇고 아름다운 경치를 오래 간직할 도구를 상상하며 카메라를 발명한 다게르가 그렇다. 이들은 창의력이 불러온 열정으로 거듭된 실패에도 불구하고 결국 위대한 발명품을 만들어냈다. 당신에게 지금 상태에서 조금 더 신속하게 그리고 오랜 시간 나아갈 원동력이 필요한지 고민해보라. 필요하다면 다음은 상상을 시작할 차례다. 당신의 영혼의 창의력이라는 연료를 주입하라. 모든 성취는 꿈을 꾸는 것에서 시작한다. 불의 세기가 강하면 온도가 높아지듯이 꿈꾸는 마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 키우면 목표를 향한 열정이 강해진다. 네, 오늘은 나폴레온 힐과 함께 해보았는데요. 항상 인생의 중심에는 자신을 두어야 하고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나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준으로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나라는 존재를 긍정하고 자신의 삶에 뚜렷한 목적을 갖고 항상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녹록치 않은데요.
그러나 지치고 힘들다고 그 자리에 앉아 좌절과 절망만 느낄 수가 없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할 때 나폴레옹 힐의 책들이 많은 사람들을 구했다고 하는데요. 빌 게이츠 또한 힘들 때는 나폴레옹 힐의 책을 본다고 합니다. 오늘도 하루라는 인생의 선물이 배달되었는데요. 밝고 건강하고 미소 짓고 스스로 행복을 창조하는 오늘 하루 맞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